유월 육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재직 헌신예배 안내입니다. 오늘 오후 두 시에 본당에서 드리며 유튜브로 동시 송출합니다. 말씀은 창원 상남교회 이창교 목사님께서 전해주십니다. 재직 되시는 모든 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담당은 주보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정되었던 주일 오후 예배 및 모임은 오미크론 확산으로 인해 당분간 보류합니다. 이양무 전미희 예비 선교사님이 이 년간의 외액선교회 연수과정을 마치고 귀국하였고 교회를 방문하십니다. 다음 주일 오전 예배 시 말씀과 선교 보고를 담당해 주십니다. 온마음 성경 통독 안내입니다. 온라인 줌과 유튜브를 통해 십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육 일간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진행됩니다. 수요 예배는 그대로 드리며 금요 기도회는 십팔 일 일 회만 통독으로 대체됩니다. 많은 참여 바랍니다. 찬양대원 모집 안내입니다. 일 부 임마누엘 찬양대와 이 부 할렐루야 찬양대에서 찬양대원을 모집합니다. 찬양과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찬양대원으로 섬기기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이 부 할렐루야 찬양대 총무이신 남정헌 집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교회 주변 주차 안내입니다. 교회 대형버스 주차장과 대형버스 회전 반경 주변은 주차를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차량부에서 주차 시 어려움이 많습니다. 적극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하늘정원 운영 안내 및 봉사자 모집 안내입니다. 하늘정원 운영 시간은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운영됩니다. 주일은 주일 일부 예배부터 오후 두 시까지 운영됩니다. 평일 세 시간 또는 주일 두 시간 섬기실 분을 찾습니다. 새가족분들의 신청도 환영합니다. 많은 관심과 지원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하늘정원 부장이신 신정주 권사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게스트룸 사용 안내입니다. 십일일 금요일부터 십사일 월요일까지 이항무 전미희 예비 선교사님께서 게스트룸을 사용하십니다. 편안한 쉼과 충전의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직 헌신 예배 후 본당에서 이월 정기 재직회가 있습니다. 와이파이 목장 김민자 권사님의 아들 강상길 목사님 정민희 사모님 가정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축하합니다. 산모와 아이의 건강과 회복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선경 박은하 목사님 가정에서 부임 감사로 쿠키와 하늘정원 무료 커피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월 육일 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마하나임 초장 마더 목장 후원 선교사이신 캄보디아 류동준 유소영 선교사님의 선교편지입니다. 캄보디아 현지 교회 및 구제 사역을 하고 계십니다. 선교사님 소식입니다. 캄보디아는 이제 많은 부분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돌아가는 분위기입니다. 올해 일월 이일 첫 주일에 트머언 다엣 마을에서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처음 듣는 찬양과 부족한 설교지만 말씀을 듣는 아이들을 보며 감동과 은혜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캄보디아도 십일월부터 일월까지는 겨울입니다. 최저 기온이 이십 도 정도인데 이곳 사람들은 더 춥게 느껴서 두터운 옷을 입고 다닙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친척들이 겨울 옷 정리를 하며 보내준 옷을 나누었는데 여전히 부족함이 있습니다. 이 나눔이 지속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 제목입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퍼지고 있는 가운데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기를. 마을 이장님 집 옆 공터에서 시작된 주일 예배에 사오십 명의 아이들이 참여하고 있는데 아이들의 심령에 믿음이 생겨나기를. 올해 교회의 사역비 지원이 어렵게 되었는데 사역이 지속되도록 재정 공급이 있기를. 센터 설립을 계획하고 있는데 땅의 매입과 건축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